안녕하세요. 이채윤YouTube 이채윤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2탄이 나왔습니다. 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지난번 1탄에 나왔던 짜잔! 언니가 가지고 놀았던 스티커북이 더 탐나시는지 아니면 지금 제가 소개할 인스들이 더 탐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인스는 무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50가지의 인스입니다. 와! 엄청 많죠, 여러분? 그 중에 짜잔! 간니가 저한테 선물 준 인스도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 인스는 짜잔! 택배를 보낼 때도 쓸 수 있고 우편을 보낼 때도 쓸 수 있는 인스입니다. 되게 유용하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도 있어서 너무 깜찍합니다. 두 번째는 도무송인데요. 첫 번째로 짱구 모양의 도무송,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숑 강아지 모양의 도무송, 그리고 깜찍한 시바견 모양의 도무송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세 개 다? <laughs> 세 번째로는 짜잔! 캐릭터 인스인데요. 첫 번째로는 자두, 그리고 두 번째는 짱구, 그리고 세 번째 계란 후라이. 오, 너무 귀여운데요? 그리고 네 번째는 곰인지 쥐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깜찍한 인스입니다. 네 번째로는 짱구 인스입니다. 첫 번째로는 짜잔! 짱구가 다양한 옷을 입고 있는 인스 있고요. 두 번째는 짱구 잠옷. 어우, 졸려. <laughs> 짱구 잠옷 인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 옷 안 빨아요, 여러분? 매일 입고 있어요, 여러분. 그죠? <laughs> 그리고 네 번째는 짱구 동생 짱아입니다. 이거는 잘라져 있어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자두와 도라에몽입니다. 와, 자두는 자두 만화 캐릭터들이 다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자두. 너무 귀엽죠? 요리하고 있는 거. 그리고 도라에몽은 운동하고 있는 거. 오, 이거 너무 눈에 띄는데요? 그리고 짜잔! 다양한 표정들의 인스입니다. 저희 언니가 이 자두 인스가 너무 귀엽다고 하면서 한 장 가져갔습니다. 여섯 번째는 다양한 동물 인스들입니다. 여러분, 한눈에 봐도 그냥 귀여움이 가득가득하지 않나요? 그죠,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일러스트들로 되어 있어서 제가 정말 아끼는 겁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짜잔! 첫 번째는 곰인지 쥐인지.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시바견! 너무 깜찍해요. 그리고 비숑!
그리고 짜잔! 이번에도 곰인지 진지! <laughs> 그리고 사막여우, 그리고 토끼와 펭귄입니다. 일곱 번째는 이모티콘 같은 인스들이네요. 첫 번째는 북극곰 인스, 두 번째는 병아리 인스, 너무 귀엽죠? 세 번째는 새싹이 같네요. 새싹이. 여덟 번째 인스는 다람쥐와 소녀 인스입니다. 두 개 다 정말 그림 같지 않나요? 그죠? 아홉 번째는 수제봉투에 붙이는 글귀들과 밤하늘 별 스티커입니다. 이 글귀들은 정말 읽으면 힘이 되는 글귀들이 많고요. 이 글귀들과 같이 붙이면 좋은 별자리 인스들이 있습니다. 열 번째는 꽃 인스들이에요. 우와, 정말 예쁜 게 많지 않나요? 이건 라벤더 같고, 그리고 오, 핑크 장미, 황금 장미, 오, 그리고 이렇게 예쁜 꽃들이 있습니다. 11번째 인스는 수제봉투를 꾸밀 때 정말 예쁜, 그리고 제가 한번 써봤는데 너무 예뻤던 인스들이에요. 짜잔! 12번째는 꼭 동화 속에 나올 법한 인스들이에요. 이렇게 천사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사슴, 그리고 소녀 있고, 그리고 햄스터, 그리고 고양이 인스들이 있어요. 13번째 인스는 쓸 수 있는 인스예요. 여기다가 이제 연필이나 뭘로 이렇게 메모를 해서 딱 붙일 수 있는 인스입니다. 정말 유용하지 않나요? 마지막 인스는 여러분이 엄청 기대하셨던 간니가 준 인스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첫 번째로는 핑크 라벤더가 있네요. 우와, 아까는 제가 가지고 있던 거는 보라 라벤더였었는데 이번엔 핑크 라벤더. 두 번째는 복숭아 모양인 것 같은데 복숭아 모양의 캐릭터 인스. 오, 너무 핑크핑크하고 이뻐요. 그리고 아까 만났던 북극곰, 네잎클로버, 그리고 이거 아까도 있었는데 색깔이 조금 더 진한 것 같고 초록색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만났던 인스, 그리고 새싹이다! <laughs> 새싹이 인스, 그리고 햄스터 인스, 짱구가 매일 입는 옷 인스입니다. <laughs> 그리고 고양이 인스, 그리고 피치피치 핑크색 인스입니다. 그리고 수제봉투를 꾸밀 때 쓰면 이쁜 인스입니다.
그리고 와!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이게 수제봉투에 붙이면 엄청 이뻐요. 간니야 고마워. 그리고 아까 만났던 장미 꽃 인스이네요. 그리고 너무 귀엽다. 엄청 유아틱한 유니콘이 그려져 있어요. 그죠 여러분? 그 다음 장에는 오, 꽃 인스입니다. 그리고 펀앤조이 거에 수박하고 일러스트들이 많이 그려져 있는 인스네요. 그리고 짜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의 동물들이 이렇게 <laughs> 앉아있는 인스네요. 제 인스엔 없던 스폰지밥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우와, 여러분, 아까 인스보다 더 예쁜 유니콘 인스네요. 그죠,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잘라져 있는 인스들이네요. 여기는 엄청 핑크핑크한 인스들만 있네요. 마치 공주들 사는 인스 같아요. 그리고 짜잔! 이모티콘 같은 고양이 인스네요. 그죠, 여러분? 그리고 짱구 인스들입니다. 그리고 이모티콘 같은 병아리 인스고요. 짱구 인스인데 제 인스엔 없던 게 나왔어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읽으면 힘이 되는 글귀 인스들이 있네요. 핑크핑크한 공주들이 살 법한 벚꽃 인스입니다. 그리고 오리 인스, 마지막으로 일러스트 인스입니다. 이렇게 제 인스들을 모두 보셨는데요. 1탄에 나왔던 언니 스티커북과 비교해서 어떤 게 더 탐나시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